전통무예 택견의 세계축제 제16회 세계택견대회가 충주에서 막을 올렸습니다. 택견 세계로 활개치다라는 슬로건 아래 지난 24일부터 26일까지 사흘간 열띤 경연이 펼쳐집니다. 충주시와 충청북도가 후원하고 한국택견협회가 주관하는 이번 대회는 첫날 본때뵈기, 붙뵈기 등 택견의 전통 경기 종목들이 진행되었습니다. 대회 이틀째인 오늘 25일항은 탄금공원에서 유소년 경기를 비롯해 체급별 젊은 선수들의 역동적인 견주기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21개국 국내외 선수 300여 명이 참가해 열띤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외국에서 온 꼬마 꿈나무를 포함해 100여 명의 청소년이 겨루는 유소년 대회 종목이 새롭게 마련되어 택견의 미래를 밝히고 있습니다. 소중한 우리 전통무예 택견이 세계로 뻗어나가는 제16회 세계택견대회는 내일 26일까지 이어집니다.
저희 세계택견대회는 2008년부터 제1회 대회를 계기로 올해 제16회 대회를 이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올해 대회는 저희가 21개국 국내 선수 포함해서 300여 명의 선수가 지금 출전하여 열띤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 세계 택견대회를 개최하는 목적은 우리 이 소중한 우리 전통무예 국가무형유산이며 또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이 택견을 전 세계에 보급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현재 가장 택견의 세계화를 위해서 저희가 지금 현재 각 대륙별로 택견의 이제 지도자를 파견해서 택견을 보급하고 있고, 또 그 결과가 지금 현재 세계 택견대회 선수들이 지금 해외 선수들이 많이 들어와서 지금 현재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